삶은 때때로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 펼쳐지곤 합니다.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잘 통제하기 위해 노력하면서도 통제하려는 욕구에 동반되는 고통에서는 자유로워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1998년 인도에서 영적 깨달음을 경험한 후 사상을 열고 있는 영성가 니르말라. 그는 노력이 일어나는 바탕은 무엇인지 질문할 때 노력하면서도 결과에 개의치 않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지금여기 21-5호에 실린 글 중 하나인 느낌에 현존하기 1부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질문자. 살아남거나 나의 필요를 충족시키려면 지금의 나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나아져야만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존재 참본성은 전혀 힘들이지 않는 있음입니다. 저는 이 점을 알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더 나아지기 위해 뼈빠지게 애를 씁니다. 나는 놓아버림이 궁극적으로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내맡겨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니르말라. 나아지려고 뼈빠지게 애쓰는 것은 괜찮습니다. 나쁠 게 없어요. 나아지려 애쓰다가 완전히 실패했을 때 내면에서 뭔가가 움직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내맡김은 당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일은 애쓰고 두려워하는 그 모든 경험을 호기심을 갖고 대하는 것뿐입니다. 있는 그대로 그 경험에 현존할수록 알아차림 그 자체로 경험을 변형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일어나는 느낌을 억압하거나 드러내지 않고 느낌과 함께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질 것입니다. 일어나는 느낌과 경험되는 모든 것들과 현존하는 것은 연습할수록 쉬워질 것입니다. 모든 경험은 독특합니다. 당신이 느낌과 같이 있거나 느낌을 탐색해 가다 보면 때로는 그 느낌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풀려나거나 없어져서 더 깊은 차원의 내적 경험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아니면 평화나 기쁨 같은 더 본질적인 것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펼쳐지더라도 탐색은 그 자체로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 존재 안에 있는 심오한 지성은 각각의 탐구를 어떻게 펼쳐나갈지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탐색의 과정에서 무엇이 일어나든 그것과 더욱더 함께 머무르고 일어날 것에 대한 생각이나 기대를 더욱더 놓아버릴 수 있다면 이 내면의 지성은 더욱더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느낌과 함께하는 것의 핵심은 느낌을 없애거나 해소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이런 수련의 핵심은 각성 자체의 강력한 신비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느낌을 알아차리고 관찰하는 이것은 대체 무엇일까요? 무엇이 알아차리는 것입니까? 구도자들은 상상 속의 보물을 찾아내 땅 속에서 파내는데 급급한 나머지 자기가 들고 있는 삽이 다이아몬드와 루비로 덮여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보물은 이미 당신 손에 있습니다. 느낌과 함께하기 위해 당신이 사용하는 이 주의라는 것은 얼마나 기적 같은 것입니까? 매 순간 이미 여기에 있는 알아차림의 무한한 가치를 간과하지 마십시오. 질문자. 한 사람의 삶에서 모든 일이 특정 방식으로 일어나기를 원하는 것은 고통을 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삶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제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통제하려는 욕구에 동반되는 고통까지 함께 겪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 두 마음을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니르말라. 진리란 우리는 삶에서 통제 속에 있기도 하고 통제 밖에 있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통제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면 삶은 우연한 사건의 연속에 불과할까요? 삶의 모든 사건에는 그 이면에 깊은 지혜가 있습니다. 삶은 무엇이 일어나야 할지를 알고 그것을 대부분 잘 실현해냅니다. 위대한 지성은 에고들이 삶의 드라마에서 일으키는 놀라움, 비틀림, 반전을 좋아해서 그것들이 어느 정도는 간섭하게 내버려둡니다. 정말로 해될 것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또 결국에는 가야 할 길로 가게 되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지요. 한 친구가 자동차에 내비게이션을 달았길래 제가 물어보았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대로 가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고. 그랬더니 친구 말이 처음 한동안은 그대로 경로를 안내하다가 운전자가 계속 다른 길로 가면 그 다른 길을 기반으로 새로운 경로를 알려준다고 하더군요. 더 깊은 지성도 그와 같습니다.
이 지성은 당신이 통제하는 데 실패하든 성공하든 일단 당신에게 맡겨둡니다. 그런 연후에야 정말 일어나야 할 일을 일어나게 합니다. 즉, 자기 자신이라는 에고가 뭔가를 통제하는 능력과 자기보다 큰 어떤 존재가 뭔가를 통제하는 능력이 서로 역동적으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통제하려는 노력과 관련해서 우리가 이런 더 큰 시각을 견지할 수 있을 때 삶의 운전대를 부여잡은 두 손에서 자연스레 긴장이 빠집니다. 이렇게 많은 힘들이 작용하는데 무엇하러 모든 것을 다 통제하려 애쓰십니까? 통제하려는 노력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알 때 당신은 있는 힘을 다해 노력하지만 노력의 결과에 대해서는 개의치 않습니다. 때로는 원하는 바를 이루기도 하고 때로는 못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원하던 바 그 이상을 이루기도 하지요. 어쩌면 통제하려는 에고와 통제하기 위해 에고가 기울이는 노력은 발달 단계상 필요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일단 에고로서의 당신이 노력할 수 있는 한 끝까지 노력해보고 나면 종국에는 그저 내맡기는 것 외에는 달리 할 수 있는 게 없는 때가 옵니다. 하지만 내맡김이라는 것도 에고로서의 당신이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에고는 애쓰고 싶은 충동과 노력의 무의미함을 관찰하면서 이 둘 간의 딜레마를 그저 경험할 뿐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내맡김이라고 부르는 그 무언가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당신이 기울이는 노력, 그 노력이 일어나는 바탕은 무엇입니까? 통제될 필요가 없는 지금, 여기는 무엇입니까? 답을 구하려 하지 말고 그저 질문을 품고 있다 보면 때로는 또 다른 차원의 경험이 평화, 기쁨, 사랑과 함께 드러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로소 통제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된 고통은 삶의 향연 속으로 사그라듭니다. 가야 할 곳도 없고 가지 않아야 할 곳도 없습니다. 해야 할 것도 없고 하지 않아야 할 것도 없습니다. 니르말라의 느낌에 현존하기 1부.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느낌과 함께하는 것의 핵심은 알아차림 자체의 신비를 인식하는 것이라는 말씀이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그럼 다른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